정면에 있어요.
뒤에 눈오뱀이 누구야?
저, 저요, 저요.
Downloading finish.
아유, 아유, 부스님 타시죠?
누가 타요? 맥주 주세요. 맥주.
금고 안에, 금고 안에.
어, 용암, 용암, 용암.
어, 용암, 용암, 용암.
어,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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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용암 왜 여기 있어? 안 닿, 안 닿았어요.
맥주 어디에 있다고요?
그 근거 안에.
금고, 금고.
이거 오케이.
와이번 벨로나 좀 죽여.
와이브는 저 다 저기예요?
예.
둘 다? 아, 렉 개심하다, 이거.
아, 렉, 아. 기수, 기수 낚았어요. 어, 기수 낚았어.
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나이스.
어, 렉 미쳤네, 이거?
어, 이거 기수 좀 죽여주실 분 없나?
와, 이번에 이게
집으로 데리고 와, 집으로. 집에다 떨궈.
어, 집으로 데려왔어. 다 버린다. 템 다 버린다.
필 용화해버렸노.
아니야, 아니야.
내가 와, 물어 뜯어서 죽겠다.
와이번 갖고.
와이번 한 마리 낚았어. 케이스 없어, 쟤.
갔어, 죽었어.
죽었어?
네, 제가 죽였어요.
어.
물어뜯어서.
나이스. 나 오늘 좀 도움 되죠?
어, 좋은데.
<laughs>
아주 아주 좋은데.
아, 케차 나한테 맞는다니까. 남해, 나메부스님이 그거 이어받았어, 지금. <laughs> 많이 보고 배웠어?
저런 방어를.
아니, 많이 보고 배웠어, 진짜.
아니, 잠깐만, 팔로우가 안 되는데?
오케이.
일단.
벽이 어디 있는데? 벽이 왜 없어?
갖고 왔는데 없더라고요.
그거 죽으면서 걔네한테 빨린 거 아니야?
아니, 실화인가? 용암 쳐맞았네.
아니, 아니요.
응.
저 넣어놨는데 누가 쓴 것 같은데. 이거 지형 때문에 나 용암 밟았는데.
나, 나 이 평집 재료 들고 왔는데.
쭈님도 갖고 왔는데 다 어디 갔어? 인베 확인 좀.
전 딱 케차 것만 챙겨갖고.
그건 오자마자.
지붕은 두 개 있어.
그건 넣어놨어요. 넣어놨는데 없더라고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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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쭈님 케이크 다, 저 뭐야, 케이크 좀 넣고 출발.
아, 나 케이크. 이거 케이크 좀 넣어주실 분?
네, 케이크 제가 꺼내드릴게요. 어, 뭐야?
용암에 죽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땅인데 왜 피가 달지? 용암이 없는데?
그럴 수 있어.
으, 열사병.
어이가 없네, 진짜로.
쟤네도 힘들겠다.
저거 총알 어떻게든 좀 빼야 돼.
색깔은 화염인데. <laughs> 프테라, 프테라, 프테라 온다, 프테라 온다.
이벤트 중이네.
아, lag, lag, lag.
지형, 거지 같다.
I'm ready. Go. 북스님 우리 좀 지켜줘. 번개
네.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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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뭐야, 이거?
계속 쏴 우리한테.
왜?
아, 여기 아직 덜 부셨구나.
기가 뭐예요? 기가
음.
저기 누구야?
저희예요?
플라이님.
네.
맥 타고 여기 좀 부셔줘.
네. 어디요?
요 파라 갈 수 있게. 쉴드 켜.
이거 그냥 씹어주세요.
필드 안 켜져요.
벨로나.
전서 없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어디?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와이번 온다. 조심, 제이코님.
뭐 하나 죽었다.
사람 있네. 앞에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죽었어.
저거 맥 피 관리해야 돼. 맥 피 관리.
네, 몇 개 아직 많아요.
오, 제이코님 나오실 수 있어요?
저 새끼 용암에 빠졌어.
골빼미.
기력 좀 채울게요.
아니 요 앞에 파라 앞에 파라 앞에.
기력 좀 채울게요. 기력이 없어요.
바로 앞에 기수나 끌게요. 한 번만 더 올려줘.
나 있는 곳, 기가 있는 곳.
잠시만, 나 템 좀 뺄게. 저 위에.
저거 뭐야 지금 캐찰 누구?
캐쳐 저.
나 서포트?
오케이. 뭐 타고 있을 건데?
아무것도 안 탈 거야.
어?
아무것도 안 탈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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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없어, 없어.
나 보여?
예, 봤어요, 봤어. 내려가는 중.
이거 계속 탈 거예요? 내가 탈 거야? 아이씨, 맥주 마셨다, 실수.
떨어져 죽을게요. 어, 나 잠깐만, 나 껴, 낑, 낑.
예.
잠깐만 멈춰줘.
다 준비되셨습니까?
졌음.
벨로나, 벨로나 조심.
저 이거 터렛 타고 그냥 갈까요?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가속. 봤지?
나이스.
봤어?
아, 체력 놓는 거 보소.
어우, 그래. 와.
아, 진짜 이거 심하다. 아이템도 안 먹어지네.
그 와중에 살아버렸네. 데저트타이탄 죽었는데 살아버렸네.
호라 박았어?
아, 이거 다음번에 운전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끼어서 못 나가.
좋은 경험이었어요. 뒤에 사람 있어요?
네, 확인. 기수 바로 낚을게요.
그, 그 금고 안에 올리는데 올리 들고 오실래요?
에, 에, 기가 있죠, 지금.
어, 기가, 기가 한 마리 더, 기가 한 마리 더, 기가 한 마리 더.
너 위에 기가 누구야?
기가 한 마리 더? 오케이, 기수 낚을게요. 아, 못 낚았다, 씨발.
와이번 조심.
예, 기가 기수 떨어졌어요. 기가 기수 없어요.
어, 저기 탔다.
앞에 기가? 오케이.
네, 앞에 기가.
어, 기가,
어, 나이스.
씨.
뒤에 기가 탔어요.
울리, 울리, 울리로 받고 있는 거예요.
아, 찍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움직이길래.
와이번만 좀 타보는 중, 와이번.
네, 와이버, 와이버 따라가는 중. 아, 나 기력 한번 채울게요. 저기로 쏘고 있을게.
어, 저 상대 파라.
기력 한번 채울게. 아, 안 되겠다.
따르기 했다, 따르기.
상대 파라 타고 왔어요.
넘어가서 하면 돼요? 아, 총 있다. 총 쏴야지.
기가 타겠다. 저 사람 죽였어요?
나이스.
어, 저, 저 맹독에 죽었어요.
포이즌 와이번.